매일 아침 기상시간은 오전 여섯 시 정각. 직장인들이 매일 아침 출근 준비를 하며 가장 많은 시간 낭비를 하는 곳이 바로 여기 욕실이다. 아침 식사 시간은 일곱 시부터 정확히 십오 분. 그래서 아침밥은 전날 저녁에 미리 준비해둔다. 그리고 인간은 누구나 멀티플레이가 가능하므로 밥 먹는 십오 분 사이 난 뉴스를 본다. 시작 후 십 분은 가장 중요한 사건을 다루니까 이 정도만 알고 가도 대성공. 집 앞부터 지하철역까지는 총 이천삼백십일 걸음. 건강을 위해서라도 걷자. 당고개행 지하철 정확히 사 분 후 도착. 환승할 곳에 열차칸은 십 다시 일 번. 열차가 도착하는 사 분 사이 십 다시 일을 찾아가 타면 환승 시간을 줄일 수 있다. 환승역까지는 총 일곱 정거장. 역 하나에 이 분 반씩 계산하면 대략 십팔 분. 좋아, 아직까진 여유 있어. 이십 분 가까이 나가는데 왜 굳이 서서 가냐고? 회사에서 하루 종일 앉아 일할 텐데 출근길 이십 분 동안만이라도 서서 가야지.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박증이란 거 나도 안다. 하지만 원래부터 이랬던 건 아니다. 어린 시절 날 버리고 떠났던 엄마, 그리고 첫사랑이었던 그 애.
아, 됐어, 장무영. 네가 맨날 허술하고 속없이 구니까 애들이 널 무시하는 거야.
첫사랑이었던 그 애가 내 손을 뿌리치며 했던 말. 어쩜 엄마가 날 버리고 간 이유도 그게 아니었을까? 생각하곤 했었다. 괜찮아. 어차피 다 지난 일이야. 난 잘 살고 있다고.
아, 장무영 씨.
예, 부장님.
이거 각 지역별 이색 교통수단 리스트인데 말이야.
아,
무영 씨도 알지?
아, 네. 이번 시즌 관광객 홍보 브로셔 만든다고.
그 출장 무영 씨가 좀 다녀와야겠어.
네? 아, 출장을 제가요? 아, 부장, 부장님, 그게
아, 맞다. 출장길에 관광 가이드도 좀 같이 해줘야겠어.
그러니까 관
미국서 관광차 한 사나흘 들어온다나 봐. 뭐 어차피 관광객용 홍보 브로셔니까 실제 체험 후기도 들어보고 좋지 뭐. 그럼 잘 부탁해.
아, 부장, 아. 그래. 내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어? 아직 스케줄 짤 시간은 있어. 뭐부터 하지? 오, 엠버스! 아, 네. 보내주신 메일은 잘 받았습니다. 아, 예. 아, 그러니까 이 층 엠버스 시범 운행은 잘 마쳤고. 아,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주 완벽해. 이 퍼펙트한 스케줄표를 봐.
아, 맞다. 출장길에 관광 가이드도 좀 같이 해줘야겠어. 미국서 관광차 한 사나흘 들어온다나 봐. 그럼 잘 부탁해.
그럼 잘 부탁해.
아, 아니, 출장에 가이드가 웬 말이야. 아니, 더군다나 미국인이라니. 이번 출장 괜찮을까? 아, 이 여잔가? 아, 저 여잔가? 아, 진짜. 아이, 진짜 오 분이나 지났는데 이 여자는 왜 안 나타나는 거야? 아,
저기요.
When you got that chemistry, there's just no stopping. It's a chain reaction. Chemistry, there's just no breaking the law of attraction.
혹시 저 모르세요?
꼭 알아야 합니까?
이게 뭐예요? 제 관광 스케줄이에요?
저는 여기 관광이나 하러 온 게 아닙니다. 저는 일, 그쪽은 관광. 공과 사는 구분하셔야죠. 부산에 예약해둔 숙소를 체크인하려면 반드시 이번 케이티엑스를 탔어야 했다고요.
There's nothing I can do, baby. My hands are tied.